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소통투데이 오늘의 뉴스입니다. 전라남도 함평군 월야면 주민자치위원회가 골재 채취업체로부터 2억 원의 불법적인 돈을 받았다고 월야면 청년단체협의회가 주장했습니다. 월야면 주민자치위원회는 지난 2024년 12월 10일 자치위원회 회의에서 골재 채취장 승인건을 두고 골재 채취업체로부터 돈을 받을 것인가에 대한 무기명 투표를 진행했습니다. 투표 결과 10명 찬성, 3명 반대, 4명은 기권으로 골재 채취업체로부터 2억 원을 받는 안건에 찬성했습니다. 2024년 12월 23일 이장단 회의에서 총 2억 중 1억 원은 주민자치위원회 통장에 귀속시켰고, 나머지 1억 원은 골재 채취 승인이 떨어지면 받을 예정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에 2025년 1월 7일 월야면 청년단체협의회는 주민자치위원회를 비판하며 해산을 요구하는 내용의 현수막을 게재했습니다. 청년단체협의회의 요구에도 주민자치위원회 관련 사람들은 잘못이 없다며 오히려 큰 소리를 치는 상황입니다. 청년단체장들에게 압박 전화를 하거나 현수막을 강제 철거하는 등 강경한 태도를 취하고 있습니다. 청년단체협의회는 주민자치위원회 관계자들이 반성을 하고 있지 않다며 수사기관에 고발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소통투데이 이한빈이었습니다.